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탄순복음교회 교육관을 찾아봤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이런 공간에서 예배를 조금 더 집중 있게 예배드리고 싶어서 여러 고민들을 하는 차에 저와 함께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악기들도 훌륭하고요. 지금 있는 공간들도 좋지만 조금만 더 뭐 디자인적인 요소라든가 방송적인 요소들을 잘 꾸며서 잘 그 영상의 예배를 담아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언택트 시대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예배 공간들이 사실은 작지만 또 방송 스튜디오로서는 굉장히 크고 좋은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방송실이 격리되어 있고 음향 장비라든가 기존에 본당에 사용하던 영상 장비들을 그대로 화-, 활용해서 조금 더 개선해서 사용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영상 자막도 프로프레젠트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근데 단점이 무대가 좀 작아서 무대를 좀 확장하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확장해 보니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여다볼까요? 자, 현재는 지금 무대를 확장해서 사십팔 사이즈 천사백사십짜리를 확장해서 이렇게 무대가 들어갔습니다. 조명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앞에까지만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다 무대 정리해서 카페트를 치고 천장에다가는 이제 커튼을 블랙으로 칠 계획이 있습니다. 블랙을 치면 전체적으로 집중이 되겠죠. 그리고 레일 등을 지금 이렇게 가로열 두 개, 세로열 연결해서 레일 등에다가는 조명을 이제 그 원통형으로 해가지고 블랙으로 해서 그 세션들한테 포인트를 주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그림이 나오는데 영상만 약간 아쉽긴 하고 저건 좀 어쩔 수 없고 나중에 이제 엘이디로 다 여기를 디스플레이하면 되게 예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이제 스테이지 박스가 기존에 있는 데 들어오고 드럼 일로 오겠죠?
네, 그렇죠.
드럼 일로 오게 되면 여기 있는 선들만큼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자리를 하면 돼, 무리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예, 하고 쉴드 같은 식으로 비슷하게 약간 마킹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무대까지 하고 저쪽 자리에 이제 카메라 두 대랑 이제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쉴드가 될까요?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 기대됩니다. 예. 자, 이건 지금 간접 조명 하기 위한 엘이디 조명입니다. 자, 어제 이야기한 대로 여기에 조명들을 달았고요. 자, 이렇게 천장에다가 텍스하기 위해서 그 합판으로다가 쭉 돌렸어요. 그리고 이 돌린 자리에다가 조명을, 간접 조명을 하기 위해서 요 아까 구매한 조명을 설치합니다. 그래서 조명들을 연결하면 무드등이 간접 조명으로 쭉 들어가겠죠? 전구색으로. 예, 기대하십시오. 아, 간접 조명이네, 간접 조명. 그죠? 네, 좋네요. 와. 아, 꺼보, 꺼보세요. 꺼보시면, 예, 켜, 켜시면 훨씬 낫네, 입체감이. 이게 있으니까 훨씬 낫다. 어. 야, 이 산에 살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음. 자, 여기 아까 사진 보여드렸던 동탄 순복음교회 청년부 예배실 변화된 사진입니다. 옆에 커튼으로 다, 다 돌렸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지금 그 구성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전원등이 있는데 이 전원등이 센서가 돼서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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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 네, 다 켜지고 다 켜지고 다 켜지고, 그리고 이게 센서가 무선으로 그 뒤에서 리모컨이 되기 때문에 거의 굉장히 컨트롤이 편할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원래 컨셉을 그, 그, 그 레일 등에다가 내려서 세션들이, 세션들이 여기서 연주할 때 세션들 얼굴을 비치려고 지금 각을 안 잡았지만 하고, 덧마루를 준비해서 덧마루를 해서 건반들이 위로 올라가면 입체감이 생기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디자인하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여기 교회에 지금 되게 좋은 모델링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영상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영상 또 조명, 앞에 영, 조명 리모컨으로, 여기 리모컨으로 사용 가능한 조명에 대해서 말씀, 말씀드릴게요. 여기 전원, 전원, 여기 보시면 조명 전체 전원 있죠? 이거 클릭 딱 하면은 이게 다 꺼집니다. 또 전체 조명 키면은 다 켜집니다. 아, 좋습니다. 이 번호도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없는 거고요. 오 번까지 있는데 일 번 누르면 이게 꺼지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예배할 때는 한 이 번, 삼 번. 이 번 아직 조명이 설치가 다 안 됐어요. 사 번까지 하면 무드등. 이런 걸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무드등도 한번 볼까요? 사 번. 보시면 사 번 클릭하면 사 번 무드등. 오케이. 이런 게 기능 해놨습니다. 이 번. 이 번 여기. 그 다음 삼 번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지금 그 방송실이 되어 있고요. 이 방송실에서 이 전광구를 통해서 선들이 나가야 됩니다. 이 방송실에서 전광구가 어떻게 나가냐면 이쪽으로 나갈 건데요. 이렇게 케이블들을 마이크 케이블과 전기 케이블 두 가닥, 비엔씨 케이블, K, 캣 파이브 이, 에서 케이블을 가지고 이쪽 연결해서 쭉 연결해서 전광구를 통해서 이렇게 전광구로 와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들이 쭉 이어져서 저쪽 우리 기둥까지 가는 거를 목표로 했습니다. 저 기둥까지는 우리가 이 기둥까지 가서 카메라가 보조 카메라가 연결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케이블을 이쪽으로 빼서 이제 마감을 치고 이제 이렇게 케이블 된 것이 반대편으로 넘어올 거예요. 예.
말로는 그러는데.
어, 이거 만들다가 스피커를 달려면 오에서 이게 거의 다 닿네. 보니까 끝열이니까 여기까지 전공구가 있었고 여기서부터는 전공구가 없기 때문에 천장, 천성에, 천장에 있는 이 조명을 띄워서 이렇게 그 배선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냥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어가 되어 있는 조립시 될 수 있는 이걸 우리가 준비해, 낚시, 낚싯대를 준비해서 이렇게 천장에서 낚싯대를 던지고 이 던진 낚싯대가 여기 지나가죠. 여기 여기서 여기 지나가서 선을 뺄 계획입니다. 예. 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동탄 순복음교회 청년부 예배실이고요. 이렇게 예쁘게 꾸몄네요. 자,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지금 커튼이 쳐지고 조명이 켜지고 자리가 잡았습니다. 무대가 확장이 됐고요. 보니까 이렇게 메인 스피커는 아주 먼 옛날부터 사용되던 본당에 쓰던 것들을 활용해서 유아실 갔던 게 청년부실로 온 거예요. 양옆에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음감이 딸리니까 이렇게 별도로 우퍼를 설치했어요. 나중에는 우퍼 한, 한 줄 더 설치해서 할 계획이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스피커, 모니터 스피커를 이렇게 보컬용으로 연결했고요. 여기 자리가 확대됐으니까 이쪽에 그 레일 등에다가 이렇게 조명을 설치해서 이렇게 싱어들이 충분히 얼굴이 밝게 나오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원래 계획대로 stage rack이 있죠? 무대 stage rack이 있고, stage rack은 전기가 두 개가 따로 나와 있어가지고 뻥뻥 되지 않도록 그래서 여기 돼 있고, 피 십육 디라고 해서 얘가 그 퍼스널 믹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 공급하는 게 있고, 무대 모니터랑 메인 앰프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드럼이 가운데 있던 거를 옆으로 옮겼죠? 그래서 향후에는 이제 드럼 쉴드를 하거나 전자 드럼을 고급으로 좀 바꾸려고 계획 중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일렉이랑 베이스 기타가 이제 앰프를 치워버리고 자기네들이 소스를 써서 그 퍼스널 믹서로다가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얘네들도 브라켓을 쓰니까 훨씬 편하죠. 훨씬 더 쓰기 편하게 이 브라켓만 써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브라켓이 사용되니까 연주자한테는 되게 유아이가 편하고 사용되기 좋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조명들 있죠? 예, 조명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조명만 있어도 느낌이 훨씬 더 기품이 있고요. 커튼도 일반 커튼이 아니라 융이 좀 달려있는 조-, 고급 재질을 쓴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영상이 나오고, 그 건반들의 입체감을 주려고 바닥에 덧마루를 본당에 쓰던 것들을 잘 활용했어요. 나중에 카펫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더 똑같이 덮여는, 덮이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어쨌든 이게 되게 예쁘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예배 드릴 때 예배 인도자가 편할 수 있도록 저기 자, 활용했고요. 뭐 카메라가 지금 본당에 사용되는 걸 활용해서 저쪽에 하나 기존에 있던 것을 쭉 예전에 본당에 쓰던 것을 갖다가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커버 샷으로 예, 소니 카메라 예, 광각을 또 껴서 이렇게 쓰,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배당이 앞으로 많이 활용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손가락이 많이 필요합니다.
다들 잘하고 있다.
나 손 두 개만 늘려주세요. 손 모자라. 어? 아니, 여기 여기 손가락을 잡고 있잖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얘만 움직이면 상관이 없는데 얘랑 얘랑만 움직이면 상관이 보니까. 어, 내 바보.
방송실에 들어와 볼까요? 방송실에 들어와 보니까 여기에 메인 카메라로 사용했던 이 컨트롤러, 컨트롤러가 있죠. 그리고 스위처는 루모텍 제품이 있고요. 이렇게 그 피지엠 화면을 통해서 송출하고, 여기는 이제 인터넷 스트리밍을 위해서 스트리밍 컨버터가 있고요. 조명 콘솔 있고, 여기 음향, 음향과 이제 모니터 스피커, 그리고 여기는 프로프레젠터가 있습니다. 어, 이게 아주 관건이죠. 나중에 우리가 저거 하면 저기다가 이제 엘이디로 하면 딱 좋을 텐데, 예, 지금은 좀 아쉬워요.
어, 맞아. 엘이디 해야죠. 나중에. 아직은.
예, 그것만 되면 대박일 텐데, 아무튼 여기서 봤을 때 높으니까 다 잘 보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담당 전사님 잠깐 인터뷰 좀 할까요? 자, 전사님, 이번에 프로젝트 하고 나서 어떠셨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이번에 대표님하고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청년부실을 되게 꾸몄는데요. 꾸미고 나니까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너무 마음에 들고, 또 처, 저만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청년부들도 너무 마음에 들고 하고, 들어하고 또 참여하길 원하고, 청년부 예배 더 오길 원하고 사모하고, 빨리 예배, 지금은 비대면으로 비록 드리지만 빨리 대면 예배가 회복돼서 빨리 예배당에 나오고 싶다라고도 하고, 또 청년들의 어떤 꿈들, 비전들 이렇게 하나하나 또 이뤄갈 수 있는 공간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네. 음. 아유, 너무 좋네요. 이 공간이 이제 사실은 그 좀 옛날식이었다가 이제 다시 예쁘게 꾸며져서 청년들한테 기대감이 있고, 지금은 이제 고등부 예배랑 이제 청년부 예배를 같이 쓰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청년부 예배. 예, 맞아요, 맞아요.
주중에는 또 이렇게 또 많이 좀 사용 빈도 낮으니까 나중에 이제 교회에서 또 이렇게 공간을 좀 공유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시다고.
예, 맞아요. 아, 저는 이제 대표님하고 아까 그때도 얘기했었지만, 그 평일에 이게 저희가 이 공간을 잘 사- 활용하진 않아요. 어쩌다 행사 있을 때만 사용하지, 이 공간을 저희 잘 사용하지 않는데, 만약에 필요로 하신다면은 언제든지 환영하면서, 어, 대표님하고 연결된 모든 분들, <laughs> 어, 네, 맞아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아이고, 너무 감사하네요. 예. <laughs> 네. 찬양 사역자나 또 여러 아티스트들이 여기서 공연하면 또 카메라만 대면 여기가 홍대인지 동탄인지 모를 거예요.
맞아요.
예. 아무튼 이 공간이 너무 귀하게 쓰여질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감이 크고요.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이, 너무 귀한 마음 감사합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